네이버가 엔비디아와 손잡고 피지컬 인공지능 시대를 여는 첫 단추를 끼웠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의 AI를 넘어 실제 산업 현장과 물리적 공간에서 작동하는 차세대 AI 플랫폼을 구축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글로벌 시장 규모만 약 오십조 달러, 한화로 칠경이 넘는 초대형 시장입니다. 이해진 네이버 창업자는 최근 경주에서 열린 에이펙 정상회의 기간 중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와 이재명 대통령의 회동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의장은 AI가 현실 산업과 시스템 속에서 작동하는 피지컬 AI 시대가 열리고 있다며 네이버는 AI와 클라우드 기술을 통해 산업의 혁신을 이끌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는 엔비디아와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차세대 피지컬 AI 플랫폼 공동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양사는 네이버의 디지털 트윈, 로보틱스, 클라우드 기술과 엔비디아의 쓰리디 시뮬레이션 엔진 옴니버스, 로봇 플랫폼 아이작심을 결합해 산업 현장을 가상 공간에 정밀 재현하는 시스템을 만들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AI가 제조, 에너지, 조선, 의료 등 국가 핵심 산업의 생산 효율을 직접 제어 분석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됩니다. 또한 네이버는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하는 클라우드 플랫폼 아크와 웹 기반 로봇 운영체제 아크마인드를 기반으로 자율 이동형 휴머노이드를 이달 중 선보일 계획입니다. 석상욱 네이버랩스 대표는 내년부터 네이버 일칠팔사 건물 내에서 실제 로봇이 커피와 도시락을 배달하는 서비스를 시범 운영할 것이라며 모든 로봇이 클라우드에서 지능을 공유하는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